자, 세영아 11번 한번 해볼게. 자, 부분 분수를 이용하여 다음을 만족시키는 양수 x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자, 일단 부분 분수가 뭔 줄 알아야 되겠지? 요렇게 상황 속에서 x, x 플러스 2 곱해져 있고 요게 또 그대로 나오지? X 플러스 2, x 플러스 4 요게 그대로 나오고 또 x 플러스 6 이렇게 뭔가 규칙성이 있게끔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지? 그러면 우리가 부분 분수 공식 a 곱하기 b분의 1을 b 빼기 a분의 1 그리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 요렇게 고치는 게 부분 분수잖아, 그지? 요거를 활용해서 요거를 정리해 나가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고3 졸업할 때까지 쓰는 거야. 이거 꼭 완전히 기본 상식처럼 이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 하나하나를 요렇게 고쳐보자고. 요걸 A, B처럼 생각하는 거야. A, B처럼 해서 요렇게 풀어보기. 그러면 자, 일단 B에서 A를 빼야 돼. 여기서 요거, 여기에서 요걸 빼면 X끼리 없어지고 2가 생기겠지. 그래서 이 파트가 바로 2분의 1이 생기고요. 가로 열고 요거 A분의 1 앞에 곱해져 있는 거 A분의 1 X분의 1이 되겠지. 빼기 B분의 1 X 플러스 2분의 1 요거 이렇게 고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지. AB에서 B 빼기 A, 요 AB로 취급하면 요걸 빼자. 그럼 X끼리 없어지고 4에서 2를 빼니까 여기도 2분의 1이 생기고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여기 생기는 거야. 그럼 이제 규칙성이 어느 정도 드러납니다. 그럼 여기 연결해서 계속 써볼게. 자, 요것도 마찬가지 2분의 1 요 빼니까 x 플러스 4분의 1 빼기 x 플러스 6분의 1 그 다음에 마지막 2분의 1 해놓고 요것도 두 개 빼면 2분의 1이니까 그러면 x 플러스 6분의 1이랑 빼기 x 더하기 8분의 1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좀 예쁘게 정리해서 결과가 9분의 4가 나와야 되거든. 그럼 이거를 잘 보면 2분의 1로 이렇게 묶어보자. 2분의 1로 묶었으면 요거 2분의 1 학생이 다 지울게. 이렇게 2분의 1 다 지워버리고 이렇게 묶어 가겠다 이 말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x 플러스 2분의 1 이게 이렇게 서로 없어진다. 만나는 족족 다 없어지지, 그지? 그러면 맨 앞에 살아남은 요것과 맨 끝에 살아남은 x 플러스 8분의 1 요게 살아남은 거야. 이거 이제 정리를 하면 9분의 4가 나온다 이 말인 거지요. 그래서 요거를 예쁘게 정리해 봅시다. 자, 2분의 1 요로 줄게. 플러스 2에서 요로 주고 요거는 통분해서 모양을 맞춰보자. 그러면 x, x 플러스 8 x 플러스 8 빼기 x 그것이 9분의 8이다. 그럼 이거 x 없어지면서 8, 8 맞아졌네. 얘가 9면 된다는 거다, 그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8x가 9가 되면 되는 거야. 그러면 2차 방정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1, 9에 여기 마이너스, 그러면 x가 1 또는 마구 이렇게 나오지요. 그러면 자, 질문은 그 중에서 양수 x를 말하라 했네. 그럼 요 중에서 양수에 해당하는 것은 1이 되겠지. 그래서 최종 정답은 x값이 1이 되는 겁니다. 자, 13번 문항. 자, fx가 이렇게 잡혀있다. 그리고 1 넣은 거, 2 넣은 거, 3 넣은 거에서 10 넣은 것까지 분의 1을 계산을 하라. 자, 요것도 방금 쌤이 11번에서 설명했던 부분 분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꼴이야. 자, 어떻게 되는지 잘 봐봐. 요거를 fx를 자, 합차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요거. 자, 여기서 이제 합차를 진행해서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봐. 자, 여기다가 1 넣어볼게. 그러면 실제로 계산을 완료를 하지 말고 그냥 대입해서 나오는 꼴을 한번 찾아볼 거야. 그럼 여기 1 넣으면 1, 여기 1 넣으면 3이지. 그러니까 얘는 1 곱하기 3분의 1 요 형태가 나오게 되고, 자, 2도 넣어볼게. 2를 넣으면 3 곱하기 2를 넣으면 5분의 1 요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면 3을 넣으면 요것도 요런 규칙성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10을 넣으면 19, 21 분의 1. 자, 요렇게 자주 진짜 많이 나오는 부분 분수의 패턴이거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은 합차를 진행했을 때 요 앞에 더 작은 게 와야 돼. 이 뒤에 게 더 크게 잡아줘야 순서가 예쁘게 나옵니다. 이거를 거꾸로 쓰면 이제 모양이 좀 꼬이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작은 거 큰 거 순으로 꼭 써주시고, 자, 방금 뭐 곱하기 뭐 분의 1, 뭐 곱하기 뭐 분의 1 우리가 했던 부분 분수 꼴이고 규칙성이 보이잖아. 이게 이렇게 물고 같이 나오고 물고 나오고 계속 두 칸씩 차이 나고 일정한 규칙 분의 1이다. 그러면 부분 분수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부분 분수 AB분의 1이잖아. 일단 B 빼기 A니까 2분의 1 하나 나오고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갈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 빼면 무조건 2분의 1이 또 생겨. 그러면 이거는 처음부터 2분의 1 이렇게 묶고 가자. 그러면 여기서는 3분의 1 빼기 5분의 1이 나올 거고 여기도 2분의 1 생기잖아. 이거 빼놓고 자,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쭉쭉쭉 고쳐지는 거야. 그러면 얘까지도 두 개 빼면 2분의 1 나가고 19분의 1 빼기 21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쓰는 거 봐봐. 요렇게 요렇게 서로 만나면 무조건 사라지는 패턴이야. 그래서 2분의 1 해놓고 앞에 맨 앞에 살아남은 1, 맨 끝에 살아남은 요거 이거 계산하면 최종 정답하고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통분하시면 21에서 1 빼니까 이거 20이네. 약분 해주시면 21분의 10이 최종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20번 문항. 자, 요거는 요런 관계식을 주고 요거 계산하기라고 되어 있지. 자, 이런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크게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 식 그대로 이제 여기다가 설정해서 넣는 거. 그 다음에 요걸 잘 보면은 x가 2y랑 같고 2y는 3z랑 같잖아, 그지? 여기 보면 x랑 2y, 3z밖에 없어. 자, 이게 지금 첫 번째 방법으로 설명을 해볼 거고, 좀 이따가 두 번째 방법. 요게 사실 좀 더 주요하다, 주요해. 자, 일단 요거 보세요. 문자를 하나로 다 통일해. 그럼 x는 x야. 그 다음에 3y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거를 이렇게 정리해 보자. Y는 2분의 1x라고 써도 괜찮지. 그럼 여기 2분의 1x를 여기다 넣는다는 거야. 문자를 하나로 다 통일하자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x가 되겠지. 그 다음에 또 봐봐. x는 3z거든. X는 3z. 그러면 z는 3분의 1x라고 써도 괜찮겠지. 그리고 3분의 1x 넣으면 3분의 2x라고 써도 괜찮다 이 말인 거야. 마찬가지로 자, 여기가 x잖아. x로 그냥 쓰세요. 2y는 그냥 x인데 요거 x라고 쓰세요. 3z 그냥 x인데 3z도 x라고 쓰세요. 그러면은 요거 이제 다 계산을 하면 얘 통분할까? 6분의, 그럼 요거는 6x, 얘는 3이니까 9x, 얘는 2배 하면 되니까 4x 이렇게 잡히게 되겠네. 그리고 얘는 그냥 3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좀 정리하면 여기 x는 미리 이렇게 약분해도 괜찮겠네. 최종적으로. 그럼 요거 6분의 이걸 뭐고 10에서 9 빼면 6분의 1, 그리고 3이니까 얘는 그냥 1분의 3으로 보면 되겠지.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니까 최종 정답은 18 이렇게 나올 건데, 자, 두 번째 풀이가 좀 더 주요한 풀이라고 그랬어. 자, 요걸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여기다가 할게. 자, 일단은 방금처럼 x하고 2y가 서로 같다는 것은 쌤이 x 대 y가 몇 대 몇인지를 잡아낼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이거 내항 두 개 곱하고 외항 두 개를 곱한 게 서로 같은 거잖아. 이거 봐봐. 2y랑 곱해져 있지. 여기 2가 있으면 되지. 2y. 여기는 1이 있으면 되겠네. 그래서 xy가 2대 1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2y랑 3z가 또 서로 같다고 되어 있거든. 그러면 2y 대 3z는, 아니 다시 요거 서로 같으니까 2y는 3z일 때 y 대 z 이렇게 잡아볼게. 그럼 이것도 내항 외항이 서로 같아야 되잖아. 그럼 여기 곱한 게 3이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 3 와야 되겠지. 여기 2가 와야 2y 3z겠지요. 그래서 y 대 z는 3대 2라고 볼 수 있어. 이거를 쌤이 한꺼번에 딱 예쁘게 연결시켜 볼게. yz가 3대 2잖아. 이거 3짜리로 만들어 보자. 그러면 x 대 y를 6대 3으로 써도 괜찮지. 그러면 거기에 3대 2가 붙으면 되는 거니까 따라서 x 대 y 대 z가 6대 3대 2라고 잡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문제는 이거지. X를 6k라고 하자.
y를 3k라고 하자. z를 2k라고 하자. 그래서 이것들을 여기다가 놓고 계산하면 서로서로 약분 일어나면서 그냥 깔끔하게 정답이 나오는 거지요. 자, 그럼 여기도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6k. 자, 여기 3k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9k. 여기 2k니까 2배 하면 4k 나오겠고, 마찬가지로 x의 6k 더하기 2y니까 2배, 그럼 6k. 요거는 3z니까 요거 3배, 그럼 또 6k. 자, 그러면 마이너스 3에 요거니까 플러스 1k 분의 6, 3, 18k가 되면서 k 약분되고 18 똑같은 정답이 나오지. 그래서 정리. 자, 요런 관계식을 가지고 문자를 그냥 하나로 통일하기. 나는 x로 통일을 했어. y도 x로 표현했고 z도 x로 표현한 거야. 그래서 y, z를 전부 다 x짜리로 바꿔주는 풀이가 첫 번째 풀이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원하는 풀이라 하면 주요한 풀이는 요 밑에 나오는 비례식을 통해서 비율 찾는 거예요. 자, x하고 2y가 같다는 것은 x 대 y가 2대 1, 내항 외항. 그래서 요거 그리고 yz 연결해 보시면 3대 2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3이랑 6 이렇게 만들면 x, y, z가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지게 되겠지요. 그래서 6k, 3k, 2k라고 잡은 겁니다. x, y, z를 여기 정리하면 똑같은 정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잘 정리를 해놓자. 자, 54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집합 A는 x, y, x, y의 모임이다. 근데 x, y는 여기를 만족하는 점들의 모임이다. 즉, 이 함수의 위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네. 얘가 우리가 많이 보던 유리함수지, 유리함수. 예쁘게 정리를 하면 얘는 그냥 뭐 바로 하트표 가능하네. x 플러스 1에 이렇게 약분하면 3. 요 그래프네. 그럼 이거는 이제 당연히 그래프에 시각화 시켜서 접근하는 문제가 되겠고, 자, 얘는 위로 세 칸 들어 올린 것만 있네. 자, 이렇게 위로 세 칸 들어 올려서 1이니까 1, 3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1, 3으로. 자, 이 정도로 이렇게 1, 3을 그렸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얘는 또 무슨 뜻이야? 그러면 이 점들의 순서쌍의 모임은 요 직선의 방정식, 이거 지금 함수 1차 함수다, 그지? 자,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만족하는 점들의 모임이야. 그러니까 요거 이제 그려봐야 되겠지. 자, 얘도 이제 이런 거지요. 요 A는 기울기입니다. 그 요거는 절편이 0,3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 지나는 점 A랑 상관없이 지나는 점이 0,3이야. 그러면 0,3이 바로 때마침 여기라고. 여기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직선, 직선. 기울기에 따라서 이렇게 회전할 수 있겠지. 아이고, 회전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해석은요.
요것과 요 집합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래. 그럼 공집합이 되면 안 된대. 그러니까 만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즉, 요 유리함수와 요게 만나도록 하세요. 이 말인 거지요. 공집합이 아닙니다. 만나야 된다고. 그래야 교집합이 존재한다는 거지. 교집합이 존재하게 해보세요. 공집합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이거 만나게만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직선이 요렇게 있었어요. 요렇게. 요거를 회전시켜 봐야지. 자, 기울기가 양수면 바로 만나. 근데 기울기가 음수면 어때? 음수면 절대로 안 만나지. 음수가 절대로 안 만나고 0도 안 만나. 0도. 기울기가 0일 때. 이게 양수여야지만 만나는 겁니다. 그럼 끝났어요. A라는 기울기가 양수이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무조건 만나는 거야. 그래서 정수 A의 최소값, 정수 중에 최소값이잖아. 1이 최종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55번 문항. 자, 요 정의역에서 함수 요거의 그래프와 직선 요거 한 점에서 만날 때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아까랑 54번하고 거의 같은 느낌의 문제인데 얘는 정의역을 이렇게 준 거야. 여기에서만 이 함수에 해당하는 거를 보고 싶은 거야. 아까는 이게 전체를 그냥 다 봤잖아, 그지? 근데 이거는 여기서만 요걸 보고 싶은 거야. 그거랑 이제 얘랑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이거를 그리는 게 이제 먼저겠지요. 그래서 바로 그림을 요걸 그려볼게. 그러면 y는 이제 표준형 고칩니다. X 빼기 2에 여기 2 쓰고 여기도 2 이렇게 되겠네. 자, 이거 그림을 그리자. 그러면은 자, 요런 상황이고, 자, 그럼 오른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가고, 자, 위로도 두 칸 가자. 위로도 두 칸 가고, 양수니까 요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주시고, 또 뭐 이쪽으로도 이렇게가 생겼겠지. 근데 이쪽은 어차피 안 그릴 거야. 왜냐면 우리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만 보면 되니까. 3에서부터 5까지만 보면 돼. 그러면 3이 이쪽 2보다는 뒤에 있을 거잖아, 그지? 이거 3일 때고 5일 때를 이렇게 잘라봐. 그럼 나는 언제 3, 뭐시기부터 5, 뭐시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내가 볼 거다 이 말인 거지. 그러면 딴 건 필요 없는 거야. 그럼 이제 헷갈리면 이거 지워버려도 돼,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이 정역에 남아있는 이 그래프는 요거 말하는 거야, 요거. 자, 그러면은 얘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라. 근데 얘는 또 A랑 상관없이 0,1을 지나가지. 0,1을 지나가는 그래프지요. 자, 그래서 0,1에다가 점을 하나 찍고, 요 0,1, 요 2니까. 자, 여기서 아까랑 똑같아. 회전시켜 가면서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라 이 말인 거야. 그러면 내가 기울기를 이렇게 길게 뽑았다면 이렇게 지나가면은 안 만나지. 언제? 여기부터 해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요 사이로 움직일 때만 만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일 때의 요렇게 지나갈 때의 A 값이 얼마니 찾아볼 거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나오는 A 값이 얼마니, 요거 두 개 찾으면 이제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요 사이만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고 싶다 이 말인 거야. A 기울기를. 자, 그러면 이때 이때 찾으면 끝나. 자, 이때 이때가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5 콤마지. 5 콤마 5를 넣으면 얼마니를 찾으면 되겠지. 여기도 5 넣을까? 요 5 넣고 5 넣자. 그러면 3분의 8, 요 3분의 8이네. 그러면 지금 이 점은 5, 3분의 8을 지나가는 점인 거고, 요 점은 3 콤마다. 3을 넣으면 되겠다. 자, 3을 넣자. 3을 넣으면 1분의 3 넣으면 6에서 2 빼니까 4. 여기는 1, 요 4네 4. 그러면 3,4지. 요 점은 3,4라는 사실. 그러면 이 점들이 요 점이 요 직선을 지나갈 때, 즉 얘가 여기에 들어갈 때 A가 찾기. 또 마찬가지로 이 점을 지나가려면 A가 뭐냐, 이렇게 두 개 찾으면 끝나는 거죠. 자, 큰 거부터 찾아볼게. 3,4 대입하기. 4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다. 자, 4는 3을 넣었을 때거든. 3a 더하기 1. 자, 넘어가면 3a가 3이네. 아, a가 1일 때구나. 여기 제일 클 때가 a가 1일 때다. 자, 제일 작을 때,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는 어디를 지나갈 때? 5, 3분의 8 지나갈 때. 자, 그래서 y가 3분의 8이 나옵니다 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5를 넣어야 되지. 5a 더하기 1 이렇게. 그러면 5a는 자, 1 빼주시면 3분의 3을 빼야 되니까 3분의 5가 되겠네. A는 3분의 1이었다 이 말인 거지. 이때가 3분의 1이었어. 그러면 a 값이 3분의 1일 때부터 1일 때까지만 왔다 갔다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한 a의 범위는 3분의 1보다는 기울기가 크거나 같고 어디까지? 1까지, 1보다는 작은 요 사이면 되겠다. 그래서 a의 최대값, 최소값. 자, 그러면 최대값은 당연히 1이고요. 최소값은 3분의 1이지요. 그래서 최종 정답은 large M 1 더하기 3분의 1인데 요 또 때마침 3을 곱하라 돼 있지. 그리고 또 1 되겠지요. 그래서 최종 정답은 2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56번을 풀어볼 텐데 방금 풀었던 55번하고 풀이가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거의 똑같아. 자, 그래서 55번을 잘 연습해서 요것도 충분히 해석을 한번 해보자. 자, 일단은 2부터 3까지에 해당하는 이런 숫자에 대해서 정의역에 대해서 요걸 만족하도록 하라. 자, 요게 항상 성립한다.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얘는 유리함수야. 유리함수.
얘는 1차 함수고 1차 함수지. 그래서 요 범위에서만큼은 얘가 이 직선보다는 크다는 말은 이 직선보다는 더 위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그리고 요 범위에서만큼은 얘가 또 얘보다는 더 위쪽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인 거야. 결과값이 더 커야 되니까. 같은 값을 넣었을 때 얘가 더 크거나 같은 것까지 이런 말이거든. 자, 그래서 일단 요거 그림 그리는 게 주요합니다. X 빼기 1에 그러면 똑같이 쓰면 여기 1 되고 여기 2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그림으로 또 세팅을 합니다. 자, 그럼 또 그림 그리러 가자. 그러면 오른쪽 한 칸, 위로 한 칸이네. 그래서 오른쪽 한 칸 가고 x는 1, 또 위로도 한 칸 가고 y는 1. 그리고 이제 양수니까 여기랑 또 아까처럼 요건데 요거는 뭐 굳이 그릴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냐면 2부터 3까지만 대입을 할 거니까. 자, 그럼 x가 1이니까 2는 요 정도 있겠지요. 이렇게 또 잘라가지고 그림을 확인하자. 2부터 뭐 3까지 이렇게 대략 표현을 하시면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가 바라봐야 될 대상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또 헷갈리면 이런 거 지워 지워. 요것만 보고 싶다는 거야. 자, 이 두 그래프가 얘보다는 아래쪽에 있어야 돼. 아래쪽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2에서 3까지는 얘가 아래쪽. 근데 이 둘의 특징이 있지. 둘 다 A랑 상관없이 0,1을 지나고 B랑 상관없이 0,1을 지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여기를 지나가는 그래프야. 자, 요거를 선생님 초록 색깔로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얘보다는 얘가 더 위에 있어야 돼. 즉 얘가 더 밑으로 지나가야 돼. 그러면 얘는 여기서부터 이런 거 더 밑에 있잖아. 맞지? 요 빨간색보다 아래쪽에 있지? 그지? 요까지는 괜찮아. 같은 것까지는. 근데 이렇게 역전되는 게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얘는 모든 요 안에 범위의 x에 대해서는 항상 얘가 커야 된다 했거든. 그럼 요렇게 잡아버리면 여기가 더 크잖아. 맞지? 여기가 여기보다 더 커버리지. 이런 거 안 돼. 그래서 얘는 아무리 많이 올라가도 여기 음수인 건 괜찮고요. 자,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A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거야. A 중에 제일 큰 거. 이때가 되겠지? 그래서 A의 최대값은 바로 이때 A가 얼마니? 요게 A 최대값. 자, 똑같이 B의 다른 색깔. 여기 B도 마찬가지야. 0,1을 지나고 요런 그래프거든. 요런 그래프 맞지? 그러면 요것도 B는 이 구간 안에서만 이렇게 위쪽에 있으면 돼. 위쪽에 있다, 그지? 요 위쪽에 있는 거. 근데 이게 또 너무 내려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저 이게 더 이 빨간색보다 아랫부분이 생기면 안 되잖아. 더 위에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B는 요런 데는 괜찮아. 이렇게 다 괜찮은데 어디까지만 내려올 수 있어? 딱 여기까지만. 그래서 B의 최소값을 물어본 겁니다. 요때 B를 찾아주세요. 요 두 개가 이제 정답이 되는 거지. 그럼 아까 55번이랑 풀이가 거의 똑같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A 값을 찾자. 당연히 뭘 찾으면 되겠노? 요 점이 3, 얼마니? 찾으면 끝나고, 이 점은 2, 얼마니? 요거 찾으면 끝나는 거야. 자, 그래서 뭐 여기부터 찾으러 갈까? 여기 3 넣으면 얼마 나오노? 이거 한번 확인해 볼까?
3, 얼마니? 자, 3 넣습니다. 3 넣으면 2분의 4, 즉 3,2를 지나갈 때야. 이 직선이, 요 직선이 3,2를 지나갈 때. 그럼 저기다가 3을 넣으면 2가 나온다는 소린 거니까 3a는 1이 되고 a는 3분의 1이었겠네. 아, 이때의 a 값은 3분의 1. 이게 a 중에 제일 클 때, 제일 클 때. 자, 그 다음에 b도 찾으러 갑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요 점이 얼마니? 요건 2콤마지. 2콤마 요 함수에다가 넣어보자. 2를 넣으면 1분의 3. 이거는 2,3을 지나가야 돼. 이 직선이 2,3을 지나갈 때. 그래서 여기가 2,3, 2를 넣으면 2b 더하기 1인데 그게 3이 나오게 하세요. 2b가 2니까 그때의 b는 1이구나. 그래서 b가 1보다 더 클 때는 뭐 당연히 괜찮아. 언제까지 내려올 수 있냐? 언제까지 작아질 수 있냐? 1일 때까지. 그래서 내가 방금 찾은 a의 최대값과 b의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 그래서 3분의 1과 1을 더하니까 3분의 4가 최종 정답이 되는 겁니다.